안녕하세요. 사과나무 치과병원 김여빈 실장입니다. 어, 오늘 시간에는 저번에 예고했었던 것처럼 트리오스의 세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했었습니다. 어, 단순 스캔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 트리오스인데 어떤 기능들을 소개시켜야, 시켜드려야 여러분이 더 쉽게 접근하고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어, 좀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들 자체를 좀 생각하다 하다 보니까 정보 전달 역할과 사용자 편의를 증진해주는 기능 두 가지로 좀 구분을 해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중 일부를 오늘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첫 번째로 정보 전달 역할을 가지고 있는 HD 사진, 그리고 확대 축소 기능, 그리고 두 번째 사용자 편의를 증진시켜주는 스캔 교환과 스캔 복사, 그리고 이 두 가지 속성을 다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사전 prep 기능과 표면 잠금, 그리고 더불어서 쓰리쉐입 제조사에서, 아, 그 트리오스 제조사에서 만든 쓰리쉐입 뷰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능들만 활용할 수 있어도 어, 진료의 편의와 스캔 데이터의 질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차근차근 이번 강의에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예정이고요. 오늘은 이 일곱 개의 기능 중에서 세 개의 기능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능은 사전 prep 기능입니다. 어, 제가 이 기능 처음 접했을 때 어순 때문인지 기능에 대한 직관적인 이해가 되지 않았었어요. 근데 사용해보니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말 그대로 prep 이전의 상태를 기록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사전 prep 기능을 적용했을 때는 이렇게 탭이 네 가지가 생깁니다. 저희가 원래 알고 있는 상부, 하부를 어, 조금 이 상부 prep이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는데, 상부 사전 prep, 어, 원래 지대치나 아니면 다른 원래 상태를 기록하는 부분이고, 상부라고 어, 여기 이렇게 돼 있는 부분에 지대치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prep이 되거나 다른 이제 abutment 지대치 상태들을 여기에 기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상부 사전 prep이라는 곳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 어, prep 전에 자연 치아나 아니면 기존 보철의 어, 정보를 기록해 주시거나, 임플란트 요즘에 abutment에 피엠엠에 올려서 이제 사전에 많이 사용을 하시고 있는데, abutment가, abutment 위에 올라가 있는 피엠엠에이 상태를, 어, 기록, 여기에 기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상부 부분에는 이제, 어, prep을 한 지대치, 뭐 자연치아 이제 prep한 거나 아니면 기존 보철을 제거한 상태를, 어, 기록을 해주시고, 또는 임플란트라고 한다면은 피엠엠에이를 제거한 abutment 상태를 여기에 스캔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어, 이때 그 abutment 같은 경우에는 홀이 보통 스크류 홀이 있잖아요. 여기는 꼭 이제 임시 충전을 해주셔야지 스캔이 조금 더 정확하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환자가, 어, 기존 치아 형태나 보철 형태에 만족을 하고 있을 때, 이거는 환자의 니즈죠. 그리고 또 치료상의 이유나 목적으로, 어, 저희가 기존 상태를 참고해서 보철을 제작해야 될 때, 이거는 이제 의료진의 니즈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두 가지 니즈를 다 만족시키고, 어, 쉽게 활용하기 위해, 아니, 활용하기에 좀 적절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사전 prep 같은 경우에는 오더가 별도로 들어가줘야 되는데요. 어, 저희가 만약에 십육 번 크라운에 대해서 이제 사전 prep 기능을 적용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똑같이 이렇게 보철 오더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사전 prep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하이라이트 표시가 됩니다. 이러면은 이제 이 스캔 데, 스캔에 사전 prep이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구강 카메라 옆에 있는 버튼, 요 하이라이트가 들어와 있는지 확인하고 다음 스캔 단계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아까 봤던 네 개의 탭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케이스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분은 이제 이십이, 이십삼 번에서 이십오 번까지 자연치 브릿지 치료하고 계신 분이었고, 피엠엠에이를 우선 사용해 봤었는데 꽤 만족스러워 하셔서 사전 prep을 활용해서 최종 보철을 하기로 결정했었습니다. 일단 스캔을 보면은 저희 저번에 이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구치부 교합면에서 스캔을 시작해서 전치부까지는 이제 절단해서 롤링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편 교합면까지 쭉 진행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구개부 촬영을 해줍니다. 그래서 스캐너를 조금씩 돌려가면서 인접면도 함께 한 번에 촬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피엠엠에이 부분 보이시죠? 여기도 동일하게 촬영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편, 그리고 버컬 쪽 넘어가서 이 부분도 가능하면은 이제 교합 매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잇몸까지 충분히 스캔을 가능한 범-, 범위 내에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치부까지 진행한 이후에 반대편 구치부에서 네, 전치부로 천천히 이동해서 중첩을 해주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기본 스캔이 다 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혹시 부족한 부분이 없는지 이거 자체도 스캔의 틀이 되기 때문에 어, 확인하고 그 다음에 치아 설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화-, 완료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이 치아에 지대치 스캔을 할 수 있게, 어, 후처리 작업이 진행이 될 거예요. 이건 추가 스캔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 다음 탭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 이미지가 한번 이제 변환이 되면서 저희가 지대치 치아 설정을 했었던, 치아 선택을 했었던 부분에 구멍이 뻥뻥 뚫리게 돼요. 보통 여기 넘어가는 과정에서 안에서 처리가 한번 이뤄지기 때문에 로딩이 조금 걸리기는 하고요. 개수에 따라서 시간은 조금 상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완료가 되고 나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구멍이 뻥 뚫려 있고, 어, 이제 우리 스캔을 시작할 때는 항상 넓고 특징점이 많은 부분, 교합면부터 시작해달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바로 옆에 인접치의 교합면에서 시작해서 지대치 스캔을 진행을 하고 있고, 이때 스캔은 평소에 치아 스캔 할 때랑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그 구멍이 나면서 지워지지 않은 부분은 좀 지저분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 좀 이따가 보시면은 이제 에이아이 기능 때문에 일부가 자동적으로 보정이 돼서 없어지는 것도 보실 수 있고, 그래도 지워지지 않고 경계가 이제 선명하게 남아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우, 다듬기 기능으로 지워주신 다음에 추가 스캔을 조금만 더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distal에 있었던 부분도 지금 다 이제 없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지대치 스캔이 됐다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다시 치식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사전 prep을 활용한 이제 기본 스캔이 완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두 번째 케이스도 한번 볼 건데, 이분은 사전치 피엠엠이 보철을 먼저 진행한 후 이제 사전 prep을 활용해서 보철 최종 스캔을 한 케이스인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스캔을 해주고, 근데 저번 이분, 아, 그 전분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어, 구치부가 포함된 브릿지였기 때문에 전악 스캔을 하고 또 다른 목적이 있어서 풀 아치로 스캔을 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치부고 그 다음에 소구치에서 교합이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partial 스캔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케이스가 풀 스캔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케이스나 교합 안정도에 따라서 이제 partial 스캔으로 필요한 부분만 스캔해서 스캔의 변형을 줄여주시는 것도 어, 정확한 스캔을 진행하는 것의 이제 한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편에서 buccal 촬영해서 전치부 중첩까지 해주면은 일단 일 차 기본 스캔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했었던 것처럼 저희가 지대치 스캔도 해야 되기 때문에 치아에 치식이 설정을 해주게 되고요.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추가 스캔 해주시고 치아 설정을 하게 되면 이렇게 또 구멍이 생기는데, 이게 이 구멍들이 보통은 정해진 면적이 있어요. 근데 구치부 같은 경우에는 넓은 교환면이 있으니까 그 치아 대부분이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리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전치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절단이 얇고 그 다음에 면들이 넓기 때문에 설측이나 아니면은 순측으로 한 부위만 구멍이 뻥 뚫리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처럼 그냥 중첩해서 촬영하면은 필요 없는 이미지들이 날아가기는 하지만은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네, 순측에 너무 많은 부분이 남아 있어서 아예 다듬기 기능으로 어, 불필요한 부분들을 제거하고 스캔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용자의 편의나 어, 스타일에 따라서 원하시는 대로 편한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조정이 완료가 되고 나면은 이렇게 이제 지대치 스캔을 하게 됩니다. 어, 여기는 조금 배속을 돌렸는데 개수가 많고 조금 잇몸이 살짝씩은 부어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시간이 좀 걸려서 속도를 좀 빠르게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스캔대로, 네, 스캔하시던 방식대로 똑같이 지대치 스캔을 천천히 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불필요한 부분들 계속 포함이 돼 있다면은 조금씩 조정해가면서 삭제해가면서 지대치 스캔을 완료하고 다시 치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컷수가 생각보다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어, 물론 트리오스 버전에 따른 권고 컷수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좀 적은 편이고, 근데 이제 실제 임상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모두 지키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우선순위는 정확한 데이터를 사용해서 정확한 보철을 제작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일단은 컷수가 조금은 많아지더라도 최대 상한선, 기공사 선생님들과 상의해서 그 상한선을 만들고 그것만 최대한 지키면서 최소한 그 스캔의 데이터를 우선적으로 생각해서 잘 스캔해 주시는 것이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치지 않고 하나라도 더 완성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생각을 하고요. 어, 이런 스캔들이 어, 다 이제 완성이 되면은 이런 것들을 어떻게 기공소에서 활용을 할까 어, 좀 거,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 강의에서 스캔 전 오더에 이제 정확한 치아 설정을 하는 건 중요하지만 그 외의 오더는 기능 활용에 필요한 것들만 넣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기공 프로그램에서도 이렇게 오더를 넣을 수 있는 화면이 다 있습니다. 치아 설정하고. 그래서 기공사 선생님들께서 정확한 이제 기공 의뢰만 됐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필요한 설정들을 다시 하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들은 빼자라고 얘기를 했었고, 이 오더 단계에서 좌측에 보시면은 이 스캔 데이터에 포함되어 있는 어, 이제 스캔 정보들이 이렇게 나열이 돼 있고, 사전 prep을 했다라고 하면은 우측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현이 돼 있는, 어, 치아 모형이 있어요. 이게 이제 사전 prep이 이 데이터 안에 담겨 있다라는 표시인데, 어, 이걸 보고 선생님들께서 아, 이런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이제 스캔, 아니, 보철을 제작해야겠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실제 디자인 프로그램 과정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회색으로 표시된 게 저희 지대치 본 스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표시된 게 사전 prep으로 진행했었던 기존 보철이나 피엠엠에이 아니면 자연치아가 스캔돼 있는 스캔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치아, 어, 모형들이 있어요. 이거를 앞뒤로 이동하면서 이제 투명도를 조절해서 이걸 참고해 가지고 보철을 디자인할 수 있고, 이렇게 안쪽에서도 두께나 이런 것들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기본 스캔 자체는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마취하고 기다리시거나 아니면은 체어 웨이팅이 좀 발생했을 때 미리 스캔을 뜨고 치료를 한 후에 이제 지대치 스캔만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환자분들의 체감 대기 시간도 좀 줄일 수 있고, 또 우리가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능인 사전 prep 기능, 기능을 확인해 봤고요. 두 번째 기능은 표면 잠금 기능입니다. 어, 제, 제가 생각하는 스캔 이미지는 중첩과 더하기로 이제 만들어진다, 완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하, 하는데, 어, 방습과 격리가 만약에 원활한 부분이라면은 우리 스캔하는 것도 굉장히 쉽고 빠르게 빠르게 되지만은 bleeding control이 필요하고 gingival retraction이 필요하다, 치은 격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어, 선생님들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당연히 저라면은 지혈도 하고 코드도 넣고 열심히 건조해가면서 스캔을 해보겠지만은, 어, 모든 부위의 컨트롤을 계속 할 수는 없어요. 스캔을 하는 동안에도 계속 bleeding이 올라올 거고 열구액이 올라오고 retraction 해놨던 잇몸이 무너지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 스캔이 잘 나온 부분들이, 어, 중첩이 되면서 자꾸, 어, 피가 있는 거나 아니면 잇몸이 이제 다치면서 그 스캔 부분이 이제 좀 무너진다, 뭉개진다 라고, 어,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 그런 현상들이 생기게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중첩이 되면서 이미지가 더해지는 특징 때문에 어, 이런 문제들이 발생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표면 잠금 기능은 이런 경우에 활용하기가 되게 좋은 기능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제가 정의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뭐 따로 명시된 게 없어서 제가 쉽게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표면 잠금 기능은 이미 잘 나온 부분의 이미지를 잠금으로써 이거 잠금으로써 새로운 이미지가 덧입혀지지 않게 막아주는 기능이다. 어, 이제 위에다가 마스크를 한 번 더 씌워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용 방법은 표면 아, 사전 prep과 다르게 어, 따로 별도의 오더가 필요한 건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 스캔창 좌측에 있는 이제 창인데 표면 잠금이라는 기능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인데요. 이미 지대치 스캔은 완성이 돼 있는 상태고 주변에 인접면 쪽에 좀 이렇게 안 나온 부분들이 있어서 잘 나온 부분의 스캔은 자, 방금 보신 것처럼 표면 잠금 기능을 통해서 파란색으로 이렇게 마킹을 해 놓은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잇몸 격리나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진행해 준 다음에 스캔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이제 스캔이 안 나올 만하죠. 잇몸이 이렇게 조금 부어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무너지거나 하는 현상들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될 거고, 어, 추가적으로 스캔해서 기존에 제가 표시해 놓은 스캔 범위는 이제 더 이상 이미지가 더 씌워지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부위에만 스캔이 계속 중첩돼 가면서 이미지가 쌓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인데 이거는 진짜 얼마 전에 치료했었던 분이세요. 어, 보시면은 이제 caries도 좀 깊었고 잇몸 하방으로 이제 코어랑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서 prep 자체가 조금 깊었는데 bleeding이 되게 많이 되는 환자분이셨어요. 그래서 이걸 컨트롤하면서 스캔을 하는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보면은 아까 우리 했었던 것처럼 교환면부터 시작하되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중앙에 있는 소구치이기 때문에 길게 스캔하지 않고 편측으로 한 이 번 정도까지만 나눠서 partial 스캔을 한 케이스고요. 이렇게 일단은 기본 스캔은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스캔을 하면서 주변부도 같이 살펴봐 주시고 buccal도 당연히 잘 나와야겠죠. 교환 매칭을 잘 해야 되니까 buccal 스캔 천천히 진행해 주시고, 그다음에 지대치 조금 버벅이네요. 그 다음에 앞에 부분까지 스캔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스캔을 확인합니다. 확대해서도 볼 거고 이렇게 색깔을 없애서도 볼 건데, 지대치 주변에 마진이 명확하게 잘 나왔는지 체크를 하게 되는데 bleeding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마진 명확하지 않고 잇몸이 덮고 있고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스캔합니다. 이분은 전체적으로 다 이제 잇몸이 상처가 있는 분이기 때문에 마진 전체를 다시 한번 스캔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또 지대치 건조랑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조금 에어 불고 수세도 해주고 하니까 마진들이 우측 하단 창에서는 좀 이렇게 드러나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스캔을 하지만 그 와중에도 지금 mesial 쪽에서는 bleeding이 계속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스캔이 조금 무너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아까 안 나왔던 인접면도 조금 더 찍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스캔을 평가해서 다시 한번 불필요한, 그 부족한 부분들을 확인합니다. 어, bleeding 있었던 부분들, 잇몸이 누르고 있는 부분들 다시 한번 어, 확인하고, 그 다음에 좌측의 표면 잠금 버튼을 눌러서 현재 이렇게, 어, 브러쉬로 칠하듯이 하얀색으로 표시를 해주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것만으로 이 표면 자체는 이제 잠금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떤 스캔을 하더라도 저 부위에는 더 이상 스캔이 중첩되거나 더 씌워지지 않을 거예요. 이미지를 삭제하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여기에 이어서 부족한 부분을 스캔하게 되면은 기존 스캔은 남아있는 채로 비어있는 부분 또는 이렇게 체크가 안 돼 있는 부분에만 이미지가 다시 쌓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또 다시 건조하고 스캔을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은 뒤쪽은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앞쪽도 말끔하게 잘 스캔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표면 잠금을 통해서 이렇게 bleeding이 좀 심하고 잇몸이 부어있는 분들도 쉽게 스캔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렸고, 자, 보시면은 요 좌측에 있는 게 처음에 어, 이제 기본 스캔 했을 때 사진이고, 우측은 이제, 어, 표면 잠금 기능을 사용하고 mesial까지 마무리해서 스캔한 이제 두 번째 사진인데, 보시면은 인접면 mesioling palatal 쪽에 보시면은 잇몸이 지금 밀리고 피가 올라와서 이렇게 한층 위로, 어, 스캔 이제 선이, 어, 이어진 걸 볼 수 있는데, 실제 마진은 이렇게 하방 쪽으로 위치해 있고 잇몸도 적절하게 격리가 돼서 스캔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번에 다 뜨려고 하지 말고 스캔은 저희가 조각조각 이어붙이기가 가능한 것 하다 보니까 가능한 한 정확하게 조금씩이라도, 어, 이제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스캔하면서 최대한 이 이미지 자체에 정확한 정-, 정보가 담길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두 번째 기능까지 확인을 해봤고, 세 번째는 에이치디 사진입니다. 앞에 기능에 비해서는 조금 간단한 기능인데, 어, 스캔상으로 충분히 전달이 되기 어려운 정보들이 있어요. 어, 이미지 자체가 스캔 데이터는 사진으로 찍은 것과는 조금 다르잖아요. 어느 정도 보정이 돼서 만들어진 이미지이기 때문에 저희가 사진으로 구강내를 촬영하는 것과는 또 다른 이제 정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리오스 상에 있는 에이치디 사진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사진 찍듯이 치아를 어, 찍어서 조금 더 기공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기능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오더는 별도로 필요하지 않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스캔창 좌측에 에이치디 사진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고 기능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어, 사용 방법은 이제 두 가지 가지고 왔는데, 그냥 테스트용으로 치아에다가 이제 이렇게 스캔을 해놓고 테스트를 해봤고, 보시면 방금 빨간 프레임이 한번 잠깐 생겼었어요. 스캔하듯이 버튼을 눌러서 이 치아에 대고 위치를 인식시켜서 버튼 한번 더 눌러서 사진을 찍게 되는데, 초록색 프레임일 때만 이제 위치가 인식이 돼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상태고, 빨간 프레임에서는 이제 사진이 따로 안 찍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방금 사진을 찍은 두 장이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들은 저희가 클릭을 해서 누르면은 위치 공간 자체가 인식이 된 상태로 사진이 찍히는 거기 때문에 스캔 데이터 상단에 이렇게 매칭이 돼가지고 중첩돼서 이미지가 같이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찍은 각도에 맞춰서 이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여러 각도에서 찍은 사진들이 스캔 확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직전에 봤었던 케이스인데 마진을 구분하기가 좀 어려울까봐 <clears throat> 에이치디 사진을 통해서 마진 정보를 조금 더 전달을 했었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치아 인식시킨 다음에 버튼을 눌러서 사진을 저장하고, 비슷한 각도처럼 보이지만 화각을 조금 조정해서 다른 부위의 마진도 볼 수 있게 이렇게 두 장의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움직이는 이미지라 조금 더 보기가 쉬우실 텐데, 위에서 찍은 그 각도대로 이 치아에 매칭이 되기 때문에 실제 어 여러 각도에서 촬영해 주시는 게 아무래도 선생님들께 정보를 전달하기는 조금 더 좋을 거고요. 이 기능 또한 디자인 프로그램에서 <clears throat> 어떻게 쓰이는지 궁금하실 텐데, 여기 좌측에 보시면은 환자분의 정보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스캔 데이터에 담겨 있는 어 이제 자료들이 이렇게 나열돼서 보입니다. 그래서 우측에 빨간 네모에 있는 것처럼 스캔 에이치디 사진 촬영한 것들도 같이 들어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정보는 이제 디자인 프로그램에서 마진 설정 단계가 있어요. 여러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초기 마진 설정 단계에서 이렇게 우측에 나열되어 있는 포토들을 눌러가지고 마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볼 때와 이 사진이 이게 명, 명암 차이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게 마진을 참고해서 제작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까지 세 가지의 기능을 살펴봤고요. 다음번에는 네 가지 정도의 기능을 보면서 저희 세부 기능, 그리고 이거를 조금 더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차후 강의에서는 선생님들께서 직접 물어봐 주시는 정보들을 취합해서 약간 질의응답식으로 또는 그거를 어, 응답해드리는 형태로 강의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스캔을 뜨면서 실제 임상에서 어려웠었던 부분이나 실제 케이스가 있다면은 그런 정보들을 보내주시면 제가 취합해서 어, 최대한 좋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도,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